안녕하십니까. 벤츠 파는 다온아빠입니다. 오늘은 캠핑족이 열광하는 바로 그 차량 벤츠 GLB 250 4MATIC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겨울 폭설로 인해 사륜구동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 차량은 그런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벤츠 GLB 250은 메르세데스의 준중형 SUV로 컴팩트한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이 넉넉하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이 차량은 최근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동급 SUV 중에서도 최고 수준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많은 예비 고객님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이 차량은 GLB 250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 사양으로 AMG 라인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뿐만 아니라 사이드 스커트, 리어 디퓨저까지 AMG 라인으로 디자인이 장착이 되기 때문에 차량을 어느 각도에서 봐도 기본 디자인보다 더욱 스포티해 보이는 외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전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그릴인데요. AMG 라인 디자인이 장착된 차량이라 GLB 200D에 장착되는 기본형 가로 그릴이 장착되지 않고 AMG 라인만의 스타 엠블럼 그릴이 장착되어 차량을 한층 더 세련된 분위기로 바꿔주었습니다. 그 옆에 하단부 쪽을 보시면 공기 흡입구 쪽이 AMG 라인 디자인으로 장착되면서 전면에서 봤을 때 전혀 다른 차량으로 보일 만큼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AMG 라인 디자인을 선택하시는지 이 그릴과 공기 흡입구의 디자인만 보아도 이해가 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차량의 인테리어에서도 기본형인 프로그레시브 라인과 AMG 라인의 차이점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분은 차량을 운행하면서 가장 많이 조작하게 되는 핸들입니다. GLB 200D 차량에는 일반 핸들, 일명 가오리 핸들이 장착되며 GLB 250 가솔린 모델은 AMG 라인 디자인이 들어간 일명 잠자리 핸들이 장착이 됩니다. 두 차량 다 동일하게 24년식 모델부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가 장착이 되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페달도 AMG 전용 페달이 장착이 됩니다. AMG 라인에는 보시는 것처럼 스티치에 레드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실내가 한층 더 스포티해졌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 취향 차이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레드 스티치를 좋아합니다. GLB의 두 모델 전부 상품성이 뛰어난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 대비 성능과 디젤 모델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GLB 200D를, 풍부한 옵션과 스포티한 외관, 가솔린 모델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GLB 250 모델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5년 모델은 현재 디젤 모델은 입항이 되지 않았고 일반 가솔린 모델과 고성능 AMG 3호 모델 두 가지로 판매되고 있으며 가격대도 합리적입니다. GLB 200D 디젤 모델이 6,300만원, GLB 250 가솔린 모델이 7,060만원, AMG GLB 3호 모델이 7,790만원으로 판매됩니다. 일반 가솔린 엔진 모델도 주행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고성능 모델을 선택하지 않더라도 만족스러운 드라이빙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벤츠 카페에서는 구매자들의 긍정적인 후기가 가득하니 믿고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젤 모델과 가솔린 모델의 큰 차이점은 우선 연료의 차이가 있겠고, 디젤 모델은 전륜 구동 방식입니다. 사륜이 안 들어가요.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가솔린 모델에만 장착이 되고요. 그 다음으로 디젤 모델엔 없지만 가솔린 모델에만 장착이 되는 외장 옵션들을 보면 스포츠 브레이크 시스템, 오프로드 패키지, AMG 라인 디자인, 19인치 AMG 5 twin spoke 휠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 실내 옵션으로는 마이크로파이버 시트, D-cut 핸들이 GLB 250 가솔린 모델에만 장착이 됩니다. 디젤 라인업도 곧 입항 예정이라고 하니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 같습니다. GLB 200D 모델과 GLB 250 가솔린 모델의 제원에도 아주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GLB 250 모델은 AMG 라인 디자인 부품이 장착이 되었기 때문에 전장과 전폭이 디젤 모델 대비 10mm 크고 AMG 라인 디자인이 강조하는 스포티함에 걸맞게 하체도 기본 모델 대비 낮게 세팅이 되어 있어 디젤 모델보다 전고가 10mm 낮습니다. 두 모델 전부 준중형 SUV 치고는 꽤 넓고 긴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이 덕분에 헤드룸과 2열 공간의 legroom이 넉넉해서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차량의 매력 포인트는 실내 공간 활용성입니다. 기본적으로 5인승으로 제공이 되지만 추가 옵션으로 3열 좌석을 선택하면 7인승으로도 변환이 가능하니 가족여행이나 캠핑, 낚시 등 다양한 외부 활동에 적합합니다. 적재 공간도 570리터, 폴딩 시 1800리터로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어 짐을 실을 때도 걱정이 없겠죠. 이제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GLB 250 4MATIC은 i4 엔진 형식의 싱글 터보 과급 방식을 채택하고 있으며 벤츠에서 자체 생산하는 미션인 8단 DCT가 장착되었고 2000cc 차량입니다. 최대 출력은 224마력, 최대 토크는 35.7토크로 준수한 출력과 토크감을 자랑합니다. 복합 연비는 12.8km로 연비 효율성도 나쁘지 않죠.
또한 기본적으로 컴포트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어 극한의 코너에도 부드러운 코너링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효율성, 승차감까지 모두 우수하니 7천만원 극초반대 중형 SUV 중에서는 가성비가 뛰어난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GLB는 세 가지 trim으로 출시가 되고 GLB 200D, GLB 250 가솔린 모델, AMG GLB 35 모델로 출시가 되고요. 디젤 모델은 하이브리드와 AMG 라인 디자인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차량의 크기의 경우 세 모델 전부 거의 동일하고 안전 옵션의 경우에도 전부 동일합니다. 만약 내가 가격 대비 성능만 본다, 장거리 운전을 하기 때문에 디젤도 좋다라고 하시는 분은 GLB 200D 모델, 장거리가 많지 않고 차량의 디자인이나 옵션을 우선적으로 보신다면 GLB 250 가솔린 모델, 차는 무조건 고성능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AMG 35 모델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7천만원 초반의 가격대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 차량이 제공하는 다양한 장점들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족과 함께 안전한 드라이빙을 원하신다면 벤츠 GLB 250 4MATIC을 꼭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GLB 차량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재고와 입항 스케줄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가솔린 모델과 고성능 모델의 차이점에 대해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